어, 여보, 오렌지야. 맛있겠다.
자기도 하나 먹어.
보라야, 지금 오렌지 먹으려고? 그거 우리 아들 먹으라고 깎아준 거야.
시어머니의 말에 섭섭한 며느리. 청소하다 손가락에 반지를 보는데
다이아몬드가 왜 없지? 어디 갔지?
아니 결혼 반지에 다이아몬드가 없어졌다고? 장난해? 그렇게 맨날 덤벙거리니까 다이아몬드도 잃어버리지.
뭐라고? 보라 너 다이아몬드 잃어버렸다고. 그거 우리 아들이 비싸게 주고 산 거 아니야?
제가 꼭 찾을게요.
시어머니가 정말 이랬을까요?
맞아, 이거 내 거야.
맛있게 오렌지를 먹는 아들을 보고 엄마는 커튼을 여는데 맛있어 보이는 랍스터와 새우, 게가 한가득 있는데
시엄마가 특별히 보라 생각해서 준비한 거야.
우와.
얼른 먹어.
뺏어 먹으려는 아들의 손을 때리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오렌지 먹고 바로 해산물 먹으면 안 돼.
엄마 말을 듣고 오렌지를 토해내려는 아들의 입을 막고 삼키는 아들과 혼자서 해산물을 먹게 된 며느리.
삼켜.
죄송해요. 제가 꼭 다이아몬드 찾을게요.
그걸 뭐하러 찾아? 어디서 없어졌는지도 모르는 걸 언제 찾고 앉아있어. 그것도 빗자루로 쓸면서 새 청소기로 빨아들이면서 찾아봐. 자, 써봐.
엄마, 뭐 이런 걸 또 사줘. 다이아몬드도 잃어버렸는데 바닥 기어다니면서 찾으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바닥을 기어. 하긴 돈도 없는 네가 사준 건 쥐콩만한 거라 바닥을 기어야 보일 수도 있겠다.
며느리에게 알이 큰 다이아를 선물하는 시어머니.
어머니, 이 반지 받기 좀 부담스러운데요?
아니 엄마 얘 맨날 집안일만 하는데 이런 큰 반지가 뭐하러 필요해?
그러게. 그럼 집안일을 앞으로 네가 하면 되겠네.
다이아몬드를 잃어버려도 괜찮은 돈 많은 젊은 시어머니가 화끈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